제 아내 제인 허버드를 오 실링에 팝니다. 체격이 건장하고 사지가 튼튼합니다. 씨를 뿌리고 수확하며 쟁기를 들고 팀을 꾸려 일합니다. 이것은 십팔 세기 영국의 한 지역 신문에 올라온 광고입니다. 아내를 판매한다고 하며 자기 아내의 상품 가치에 대해 홍보하는 문장이 눈에 띕니다. 당시에 아내 판매 광고는 이렇게 아내의 노동력에 대해 어필하며 광고를 하기도 했으며 아내의 예쁜 얼굴이나 몸매 또는 어린 나이를 어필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지금 보면 참 황당한 일이죠. 마치 아내를 자신의 소유물인 것처럼 사고 파는 것도 모자라 중고물품에 대해 홍보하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영국의 아내 판매는 십칠 세기부터 십구 세기까지 성행했고 이십 세기 초반까지 드물게 이루어지다 사라졌습니다. 영국의 소설가 토마스 하디가 천팔백팔십육 년에 내놓은 소설 캐스터브리지의 시장에도 아내에게 부담을 느낀 주인공이 아내를 팔아버리죠. 당시 기록에 따르면 아내 판매는 어느 정도 일관된 과정을 거칩니다. 아내를 판매하기로 마음먹은 남편들은 지역신문에 아내를 판매한다는 광고를 내거나 손수 만든 대자보를 동네 곳곳에 붙여놓습니다. 구매자 한 명을 받아서 일 대일로 거래하는 방식이 아니라 주로 경매를 통해서 거래를 했죠. 광고나 대자보의 경매를 진행할 날짜와 장소를 명시해두고 그날 그 장소로 자신의 아내를 데리고 가서 경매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직접 보여주며 판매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보통은 사람들이 많이 드나드는 지역의 시장이나 큰 광장에서 경매를 진행했는데 그곳까지 아내를 데리고 가는 방법이 가관입니다. 남편은 아내의 손과 팔을 묶고 허리나 목에 줄을 연결해 고삐를 만들어서 아내를 끌고 경매장까지 이동했습니다. 마치 가축을 끌고 가듯이 아내를 끌고 목적지까지 퍼레이드를 하는 것이죠. 그것을 본 사람들은 광고를 미리 보지 못했더라도 아내 판매가 벌어진다는 것을 알고 끌려가는 아내를 따라서 목적지까지 함께 갔다고 합니다. 구경을 하기 위해서죠. 남편이 이렇게 이동하는 이유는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팔려가는 아내에게 망신을 주기 위해서고 두 번째는 신문과 대자보를 통해 다하지 못한 광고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였습니다. 이렇게 목적지에 도착하면 남편은 미리 준비해둔 단상 위에 아내를 올려놓고 경매를 시작했죠. 말씀드렸다시피 경매장에는 경매에 참여하는 사람들 외에도 구경꾼들이 많았는데 실질적으로는 경매 참여자보다 구경꾼들이 몇 배는 더 많았다고 합니다. 남편은 자신이 아내를 팔기로 결심한 이유를 단상 위에서 설명하고 구경꾼들은 남편이 아내에 대해 설명하는 동안 추임새를 넣으며 아내에게 모욕을 했다고 하죠. 경매를 통해 판매된 아내는 다른 남자의 아내 혹은 첩이 되거나 하인이 되어 다른 집으로 가게 되었다고 합니다. 당시에 이런 관행은 아무런 문제의식도 없이 행해졌다고 합니다. 관행이라는 이름으로 법적인 제재도 받지 않았다고 하죠. 팔려가는 아내들은 자신을 팔아넘기는 남편에게 화를 내고 거부하는 등 불만을 표출하기도 했지만 궁극적으로 사회 전반에 그것은 당연히 용인되는 것이라는 분위기가 깔려 있었기 때문에 아내 판매는 별 문제 없이 이루어졌습니다. 십칠 세기 영국의 저명한 철학자인 존 로크가 그의 친구인 프랑스인 과학자에게 쓴 편지 내용을 보면 당시 아내 판매가 얼마나 당연하게 여겨졌는지 알 수 있죠. 무엇보다도 내가 자네에게 권하고자 하는 것은 그 아름다운 여성을 아내로 맞으라는 것일세. 만약 그녀와 잠시 동안 지내본 후에 자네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팔아버릴 수 있으니. 저번 주에 런던에서 아내를 판 남자는 아내의 무게 일 파운드당 네 푼을 받았는데 내 생각에 자네는 그보다 많이 받아낼 수 있을 걸세.
내가 보기에 그녀는 아름답고 젊고 상냥하기 때문에 그녀의 조건이라면 좋은 값을 받아낼 수 있을 거야. 일 파운드당 다섯 푼이나 여섯 푼은 받을 수 있겠지. 마치 고기의 값을 매기듯이 아내의 가격을 무게 단위로 예상하는 것도 충격적이지만 결혼을 하기도 전에 아내 판매를 당연하게 염두하고 있다는 건 역시 어처구니가 없네요. 이런 미개한 관행이 행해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아내 판매는 당시 영국 사회에서 존재하던 결혼을 끝내는 다섯 가지 방법 중 하나였습니다. 즉 이혼 방법의 하나로서 인정받았다는 것이죠. 물론 이것은 당시 사회가 여성 참정권조차도 인정되지 않았던 남녀 차별이 극심했던 시절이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이겠죠. 아내는 사실상 남편의 소유물 취급을 받던 시대였으니까요. 당시 이혼을 하는 다섯 가지 방법 중 첫 번째는 기독교 재판소에 제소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남편이나 아내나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었는데 기독교 재판소에서는 간통이나 생명이 위협받는 환경임이 인정될 때에만 예외적으로 이혼을 허용했으며 이러한 절차를 통해 이혼한 사람에게는 종교적으로 재혼이 허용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두 번째 방법은 이혼법에 의거해 이혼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천팔백오십칠 년에 가정법원이 설치되기 전까지 이혼법에 의해 이혼하기 위해서는 개인이 직접 의회를 통해 절차를 진행해야 했으며 당연히 이 절차는 상당히 복잡하고 큰 돈을 필요로 했습니다. 평범한 사람은 감히 엄두도 못 낼 일이었다네요. 가정법원이 설치된 이후에는 절차가 약간 간소화되었고 비용도 줄어들었지만 여전히 일반적인 서민들이 이용할 정도는 아니었죠. 세 번째 방법은 법적인 결혼관계를 청산하지 않은 채로 부부가 서로 간의 계약을 통해 따로 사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의 합의이혼과 같은 방법인데 변호사를 통해 남편과 아내가 계약을 맺어 재산을 나누고 법적인 관계는 그대로 두되 실질적으로는 이혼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이는 합의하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어느 한쪽만이 이혼을 원할 때에는 쓸 수 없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방법은 그냥 튀는 것입니다. 이것은 보통 배우자 이외에 다른 연인이 생겼을 때 선택하는 방법이었는데 집안의 재산과 배우자로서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튀어버리면 사실상 혼인이 파탄난 것으로 보아 이혼한 것이 되는 것이죠. 남편이 이 방법을 선택할 경우에는 아내와 함께 살던 집 등의 재산을 모두 아내에게 넘기고 새 살림을 차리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많은 재산을 가진 남편 중에서는 아내를 강제로 쫓아낸 후에 자신의 아내가 바람이 나서 도망갔다며 이혼을 신청하는 사람들도 많았다고 하죠. 이처럼 이혼의 다섯 가지 방법 중 네 가지는 재혼이 불가능해지거나 큰돈이 필요하거나 재산을 포기해야 하거나 합의가 필요했습니다. 사실상 이혼을 위한 중재나 재판 절차가 존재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서 일방적으로 이혼을 원하는 평범한 서민 남자가 이혼하는 방법은 아내 판매밖에 없었습니다. 사실 오늘날의 관점에서 보자면 이혼이라기보다는 그냥 아내를 쫓아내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당시 선택할 수 있는 절차들이 전부 저 모양 저 꼴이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아내 판매를 선택했고 이것이 관행으로 굳어져 버린 것입니다. 이혼을 원하는 남성들에게 간편한 방법으로 각광받던 이 관행은 동시대의 프랑스를 비롯한 유럽 각국으로 번져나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내 판매가 법적으로 금지된 시기는 십구 세기 중반입니다. 아내 판매 관행이 인신매매의 일종에 해당한다는 인식이 유럽을 중심으로 생겨나기 시작했고 유럽 국가들이 하나둘씩 이를 금지하기 시작하면서 영국에서도 금지되기에 이르죠. 또한 단순히 사람을 사고 파는 행위라는 것을 넘어서서 그 과정에서 행해지는 여성에 대한 성적 학대와 공개적 인격 모욕 등의 많은 사람들이 문제의식을 느끼기 시작한 것입니다. 사실 저로서는 그런 문제의식을 왜 이백 년이 넘는 세월 만에 느꼈는지 의아하긴 하지만 어쨌든 잘된 일이죠. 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이십 세기 초반까지만 해도 드물게 아내 판매가 이루어지긴 했습니다. 그것이 이미 법적으로 이혼의 효력을 가져오지 못하던 시기에도 몇몇 남편들은 여전히 아내에게 공개적으로 모욕을 주고 돈을 받아 챙겼습니다. 아내 판매가 이루어지는 현장에서 그만두라는 비판의 목소리가 나왔다는 기록 역시 있지만 결국 아내를 사가는 사람 역시도 있었죠. 영국의 법학자이자 역사학자인 제임스 브라이스의 기록에 따르면 그가 죽던 해인 천구백십삼 년까지도 그는 아내 판매를 목격했다고 하죠. 아내 판매를 가장 마지막까지 행하던 나라는 아내 판매의 종주국인 영국이었습니다. 공식적으로 가장 마지막에 행해진 아내 판매는 천구백십삼 년 영국 리즈에서 한 남성이 자신의 직장 동료들을 대상으로 아내를 경매에 붙여 일 파운드에 팔아넘긴 사건입니다. 공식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후 아내 판매는 사람들의 의식 변화와 더불어 인신매매를 엄격히 금지하고 단속하던 정부 당국에 의해 점점 사라졌습니다. 또한 산업화와 근대화가 마무리 단계에 들어서면서 평범한 사람들도 법원을 통해 공식적인 이혼 절차를 밟을 수 있게 됐죠. 더 이상 아내 판매를 할 명분이 사라졌기 때문에 아내 판매는 역사 속으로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다고 하네요.